오늘은 링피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링피트 상자를 한번 개봉해 볼게요. 어, 너무 힘들겠다. 개봉을 해주시면, 그러니까 링피트 이렇게 칩이 있습니다. 일단 이거 먼저 개봉해 볼게요. 이렇게 링피트 칩이 네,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링피트 칩이 있고요. 어, 네, 비닐도 있는데 비닐은 네, 제가 일단은 네, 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저번에 저번에 그 아야 너더더더 어 뭐야 칩. 오, 링피트 칩. 그럼 또 여기다가 제가 보관을 해두겠습니다. 어, 여기 오, 딱 한 칸 남았다. 오, 딱 한 칸 남았어. 근데 운 좋게 이게 들어가네. 운 좋게. 아, 잠깐만. 저 저기 네 거기 저기 종 저기 저기서 그거 있는데 동물의 숲 있는데. 아, 일단 이렇게 해서 꾹. 아, 아니 지, 지금 할 거지 참. 아, 지금 할 거지. <laughs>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네. 네, 일단 이거는 알았고요. 네, 이제 여기 안에 있는 거. 오, 잠깐만, 이거 이거 엄청 크다. 우와. 항상 이거 티비로 보다가 이거 뭐 이렇게 눌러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던데. 야, 이거 진짜 생각보다 여러분, 여러분 생각하는 게 어, 이게 너무 아, 찌, 어, 너무 안 되다 이거. 잠 이거는 이렇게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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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안 되는데 이거 사람 둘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 한 명이 여기 잡고 사람 두 명이 한 명이 또 여기 잡아가지고 여기 꾹 눌러가지고 아니면 여기 꾹 이렇게 해가지고 되는 거 아니야? 어, 너무 이거, 이거 좀 이거 좀 아니 이거 이거 이게 잠깐만 이거 근데 이거 살 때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이거 어디서 본 거 같? 아, 이 칩에서 봤나 여러분? 여러분 이 칩에서 본 거 같아요. 네, 운동하는 아 이것도 운동하는 거예요 참. 네, 그래서 일단 칩에 꽂아볼게요. 자, 여러분 그래서 지금 해보겠습니다. 라 링피트. 어, 링피트는 그러니까 바로 들어가지네요 여러분. 자, 그래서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이거 하는데 좀 아 이거 하는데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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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하는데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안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오.
링콘과 레그 스트랩.
어, 일단은 달고 올게요.
오른쪽 왼쪽 조이콘을 준비해주세요.
요렇게 해야 되나봐요.
레그
아니마! 이렇게 빨리 지나가!
끝까지 깊숙이 밀어넣어줍니다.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 이거 다 뽑았어. 뽑아야 돼. 기다려, 기다려. 잠깐 타임. 멈춰, 멈춰, 멈춰. 멈춰, 멈춰, 멈춰야 돼.
의자에
멈춰, 너무, 너무 멈춰. 이거 빨리 지나가.
레그 스트랩이 왼쪽 허벅지의 중심에 내려놔줍니다.
타임 멈춰. 타임에 멈춰. 오케이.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왼쪽. 왼쪽 여기죠, 여러분?
중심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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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여러분.
스트랩으로 허벅지를 한 바퀴
일단은 조이는, 시- 조이는 시간도 있어야지. 기다려봐.
스트랩 끝을 구멍에 통과시켜주세요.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스트랩을 오른쪽으로 당기면서 스트랩 끝을 부착합니다.
아, 왜 이렇게 빨리 해? 친구야, 좀 멈춰봐.
레그 스트랩을 장착했습니다. 스트랩이 느슨할 경우에는 다시 조여주세요.
아, 빨리 친구야. 말 좀 들어야지.
허벅지 중심에 잘 장착됐는지 확인해주세요.
친구야, 말 좀 듣자.
이어서 링콘을 준비하겠습니다. 오른쪽 조이콘을 슬라이드해서 링콘을 장착합니다.
아, 친구야! 아, 친구야, 말 좀 들어야지.
소리가 날 때까지 슬라이드해주세요.
친구야, 말 안 들을 거니?
링콘을 완성했습니다.
친구야. 나 분명히 경고했다, 지금. 나 경고했다. 나 경고했다. 아, 다시 이게 설명을 해주네. 이건 우리가 A를 눌러야 넘어가나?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 친구야, 살려줘! 오케이, 다 했고. 다음, 뭐야. 이제 넘어가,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네.
링콘과 레그 스트랩, 오른쪽 왼쪽 조이콘을 준비해주세요.
네, 여기 준비했습니다. 한번 이거, 이거 안 뽑았어! 내가 안 뽑았어! 내가 안 뽑았다고! 내가 안 뽑았어!
화면을 보면서 장착해주세요.
내가 안 뽑았어, 안 뽑았어!
레그 스트랩의 왼쪽 조이콘을 끝까지 깊숙이 끼워 넣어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아, 네, 아니, 나 했지, 이거는. 아, 천천히 하자, 그냥. 됐어.
의자에 앉아주세요.
네, 의자에 앉았습니다.
레그 스트랩이 왼쪽 허벅지의 중심에 오도록 맞춥니다.
왼쪽, 왼쪽의 중심이. 나 왜 이래, 이건 반대인가?
중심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한번, 난 왜 이래, 이거?
스트랩으로 허벅지를 한 바퀴 감...
아, 나 또 거꾸로 했다!
스트랩 끝을 구멍에 통과시켜주세요.
아, 나 거꾸로 했어. 아! 내 쪽에 향하게 했잖아.
스트랩을 오른쪽으로 당기면서 스트랩 끝을 부착합니다.
아. 자, 다시 꼈습니다.
레그 스트랩을 장착했습니다.
야, 근데 실제 사람이겠지?
스트랩이 느슨할 경우에는 다시 조여주세요.
허벅지 중심에 잘 장착됐는지 확인해주세요.
아, 잘못했어. 나 지금 잘못했다고!
이어서 링콘을 준비하겠습니다. 오른쪽 조이콘을 슬라이드해서 링콘에 장착합니다.
잘못했어, 잘못했다고. 안 된다고. 저 이러시면 안 돼요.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슬라이드해주세요.
이러시면 안 돼요. 저 이러시면 안 돼요. 아, 그냥 이렇게 해봐. 에, 어쩔 수 없어. 그냥 에라이 그냥 이렇게.
링콘을 완성했습니다.
에라이 이렇게. 에라이 그냥 이렇게. 아, 링콘도 완성했고 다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에라이 그냥 이렇게.
링콘과 레그 스트랩, 오른쪽 왼쪽 조이콘을 준비해주세요.
아유, 왜, 왜 언제까지 계속 나올 거야?
레그 스트랩을 준비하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장착해주세요.
아, 왜, 왜 이렇게 계속 나와, 이거? 다 했다고, 이 사람아!
레그 스트랩의 왼쪽 조이콘을 끝까지 깊숙이 밀어 넣어주세요.
일시정지. 그만 주기. 다 했다고, 이 사람아!
링콘과 레그 스트랩, 오른쪽 왼쪽 조이콘을 준비해주세요.
이 친구 다 했다고!
레그 스트랩을 준비하겠습니다.
어우, 말을 안 듣네.
화면을 보면서 장착해주세요.
<laughs> 이 친구가? 아, 그때 난 이것도 더 하고 있어야겠다.
레그 스트랩의 왼쪽 조이콘을 끝까지 깊숙이 밀어 넣어주세요.
저는 이거 하고 있, 있겠습니다, 여러분.
의자에 앉아주세요. 레그 스트랩이 왼쪽 허벅지의 중심에 오도록 맞춥니다.
아짜, 됐다.
중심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 아니, 안 됐네. 아짜, 안 됐다.
스트랩으로 허벅지를 한 바퀴 감아주세요. 스트랩 끝을 구멍에 통과시켜주세요.
잠깐만 기다려봐. 아, 이 사람만 기다려봐. 나 처음, 아, 이거 나, 아, 처음에 이걸, 이, 이 선으로 되어 있어.
스트랩을 오른쪽으로 당기면서 스트랩 끝을 부착합니다.
아, 이렇게 하구나. 네, 이렇게 하고.
레그 스트랩을 장착했습니다. 스트랩이 느슨할 경우는 다시 조여주세요.
반대로 한 거 아니야? 반대로 했을 수도 있으니까.
허벅지 중심에 잘 장착됐는지 확인해주세요.
아, 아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다. 자, 이제 끼겠습니다, 여러분.
이어서 링콘을 준비하겠습니다.
반대로 했다.
오른쪽 조이콘을 슬라이드해서 링콘에 장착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들었는데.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슬라이드해주세요.
안 돼, 된다고.
링콘을 완성했습니다.
안, 안, 안 돼요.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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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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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됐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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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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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돼, 돼, 네, 됐다. 넘어가 빨리 제발 넘어가 제발 넘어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옆으로 이렇게 해서 넘어가라고 하면 되지. 오케이! 맞네, 맞네. 그러면 링폰 여기다 평평한 곳에 놓고 잠시 그 상태를 유지해 주십시오. 왜 안 돼? 두 개 다 놨잖아. 오케이. 링콘을 조여, 조여 주십시오. 네, 또 제 영상을 찍겠습니다. 링콘을 조여 주더라고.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나온다. 우리가 하는 거. 오, 여러분, 여러분. 네, 우리가 하는 거 나옵니다. 야! 버그? 그다음에, 아, 주의사항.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한 후에 몸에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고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에서 사용해 주십시오. 적당한 휴식과 더불어 수분을 섭취해 주십시오.
준비 운동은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오케이. 좋아서. 아, 뭐야, 발, 발 반대로 했어. 아, 뭐야, 이거. 잠깐만, 어떻게. 어드벤처. 그걸로. 오케이. 안녕하세요. 링피스 어드벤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앞으로 모형하면서 즐겁게 링피스를 해볼까요? 그런데 그 전에 링피, 링피스, 뭐야, 링피스, 링피스 니트스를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앞에서, 앞에 명심해야 할 중요한 내용이 있답니다. 그것은 올바른 자세로 운동, 운동하기예요. 아, 다 인식 못했다. 같은 링피, 아, 트레, 어, 트레이닝을 하더라도 자세히 잘못된 운동 효과가 반감되거든요. 그, 그럼 이쯤에서 올바른 자세로 프로를 불러볼까요? 제가 소개할게요. 미, 미부시, 미부리시, 음, 음, 올바 다 읽고 올게요. 아, 올바른 걸 보여준대. 그다음에 아니, 글자 계속 나와. 네. 네. 내 지금 제가 조정한 거야. 이거를 이렇게, 아, 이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다. 얘 성공. 성공. 좋아요. 그런 거. 오케이. 다시 한번. 이거를 좀 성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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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아, 이것도 이런 게임을 해야 돼? 남성. 나이. 이거 어떻게? 이 사람 이걸로 누르는 거야? 아니구나. 나이는 아홉 살이죠? 구 세. 어, 어, 약간 그럭저럭이, 그럭저럭이죠? 응? 어. 어. 장면 승부 확실하게 그럭저럭 느긋하게. 어, 잠깐만요 여러분, 이 글자 좀, 어, 제가 아, 살 좀 빼야지. 살 좀 빼야지. 그냥 살 좀 빼야 되니까 그냥 확실하게 하자. 어, 꽤 힘든 운동이지만 노력 지금 같아요. 도전! 네, 다 알았어요. 근데 이름은? 운동 부하 개시. 오케이. 당, 다음은 당신의 체중을 알려주세요.
입력하시.
어, 칼, 어, 칼로리 어, 계산해야 합니다. 어, 입력하기 맞나요? 네, 입력하기입니다. 아, 잠깐만, 이건 엄마 티비가 해준다 합니다. 근데 삼십일입니다, 저는. 삼십일. 일반 모드. 일반 모드.
음.
오케이. 오케이.
링콘을 양손에 들고 정면을 바라봅니다. 있는 힘껏 링콘을 안쪽으로 조여주세요.
자, 더 이상 안 돼요.
링콘을 양손에 들고 정면을 바라봅니다. 있는 힘껏 링콘을 바깥쪽으로 당겨주세요.
이건 이렇게 되잖아! 이거는 발로 링콘 앞으로 내미야.
음.
아. 오케이. 아. 너무 힘들어. 벌써 힘드네?
발을 살짝 벌리고 똑바르게 서주세요. 제자리에서 가볍게 달려주세요.
아, 이것도 해야 돼? 어, 이건 이렇게 해야지. 전 영상으로 찍기 싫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이건 찍기 싫어요. 이건 영상으로 찍기 싫어?
오케이. 발을 살짝 벌리고 똑바르게 서주세요.
네.
제자리에서 빠르게 달려주세요.
아, 이건 빨리 달리.
오케이.
어, 아, 벌써 힘들다. 이거 어떡해? 벌써 막 땀이 막 나는데? 수고했대, 수고했대. 그냥. 네.
지금부터 다이내믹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네.
이브리 씨를 거울에 비친 자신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뮤직 스타트! 이브리 씨의 동작을 따라해주세요. 삼, 이, 일, 시작! 무릎을 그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아, 너무 힘들다, 근데 이거.
상반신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내가 이게 다 잠 바지에 있는 거 이거 자.
마지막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발꿈치 들기 스트레칭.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복사뼈가 위를 향하도록 신경 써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등 펴기 스트레칭.
컴퓨터가 말하는 거잖아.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아, 너무 어렵다 이거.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코어에도 도움이 되는 트레이닝입니다.
마지막 한 세트. 네, 잘하셨습니다. 마무리는 발을 벌리고 옆구리 스트레칭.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몸이 뒤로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숨을 내쉬면서 몸을 기울입니다. 마지막 한 세트. 잘하셨습니다.
네. 네? 아, 뭐, 내 꾸미는 거야, 이거? 아니, 난 남자지. 이거 꼭 이렇게 해야 되나, 캐릭터? 뒤에 현재는 무슨 색깔인데? 아, 이걸로 할게. 아, 좀 너무, 아니, 너무, 너무. 살짝 이런 색깔로 해야지. 아, 한국은 무슨 색깔이죠? 한국은 검은 색깔이, 아, 한국은 검은 색깔.
자, 가자.
여자 목소리는 뭔데?
자, 가자.
자, 가자.
자, 가자.
자, 가자.
아, 자, 들어봅시다. 음, 다음에. 아, 이거, 이게 빠졌다. 아. 네. 시작 장소. 네? 머리에 불 타고 있어.
자,
출발! 아, 어떻게 하는 건지 잘은 모르는데. 아, 이 정도면 좋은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좋은 편인데? 네? 이 정도면 좋은 편인데? 갈 때도 이렇게 앞으로 가야 진짜? 아, 진짜, 진짜 내가 해야 되잖아. 내가 해야 되잖아. 오, 내가 이렇게 조정하고 있어.
있으니까 우선 거기까지.
네, 조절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제가 네, 제가 지금 네. 네. 네.